가수, 디제이, 드라마, 이젠 영화 배우까지 못하는 게 없는 분이죠. 오늘 직격 인터뷰는 김창완 씨입니다.
아, 지금 제가 그 어, 부산국제영화제 그 단편 영화를 하나 찍은 게 있는데 그 초대작이 됐어요. 그거 보러 갑니다.
아, 그러세요?
예. 글쎄요, 올빼미는 어, 그 소통이 잘 안 되는 그 도시인의 아니 현대인의 그 모습을 그리는 거예요.
예. 예. 그 올빼미 영화에 아파트세요?
전 거기서 아파트 수위로 나와요.
<laughs>
아니 이놈 봐라, 이거 차로 돼 있다고 됐어. 아니 몸이 불편한 사람 데리고 있는데 이 멀쩡한 사람 여기다 대. 여기도 있고 여기도 벽고 여기도 벽고 여기도 벽고.
아, 돌아버리겠네.
저런. 제가 찍은 그 올, 올빼미라는 단편 영화는 장편 같은 단편이에요. 주제의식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깊이가 있고 그런데 어, 저는 개인적인 식성입니다만 그 뭐 밥상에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래서 좋지 않고 한두 가지 맛있는 게 있으면 되거든요. 네, 단편 영화라는 것은 영화의 어떤 그 감독의 독특한 기법이나 아니면 주제의식, 강렬한 그 어떤 뭐 어, 영화적인 어떤 요소들을 어, 만끽할 수 있는 아주 그 영화만의 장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난 빛으로 얘기한다. 오늘은 더 푸르러 보인다. 나도 이제 하복을 입어야겠지. 여기도 이상 없다. 오바. <laughs> 그래서 나는 오늘도 빛으로 세상과 이야기한다. 달려라 토끼야. 이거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이거 칠 분밖에 안 되는 아주 짧은 영화인데요. 한번 꼭 좀 보시기 바랍니다.
네, 김창완 씨는 영화가 처음이 아니죠?
네.